안녕하세요. 오늘 온라인 강의를 하고 보니까 시간이 좀 남아서요. 한 번쯤 그냥 제가 아무 말이나 하고 싶어서 영상을 찍게 되었습니다. 포스트 코로나라는 단어를 많이 쓰더라고요. 이제 코로나 시대 이후에 어떻게 사회가 변화할지에 대해서 많은 말씀을 하시는데, 뭐 이게 사회의 변화, 미래 예측을 뭐 제가 한다고 해서 그게 다 맞는 것도 아니고요. 또 그렇다고 완전히 또 틀린 얘기, 빗나가는 얘기는 하지 않을 것 같아서 교육 분야에 대해서 한 번쯤 말씀을 드리고 싶습니다. 이게 교육을 뭐 이번에 갑작스럽게 많은 우리 선생님들, 교수님들께서 온라인 수업을 준비를 하고 나름대로 굉장히 혼란을 많이 겪었고요. 개, 개개, 개별적으로 개개인의 선생님들과 교수님들, 이른바 교육자 입장에서는 이걸 어떻게 해야 되나 마음고생을 지금도 많이 하고 계실 거라고 확신합니다. 감히 말씀드리는데 온라인 수업을 계속 하시는 분들은 마음이 굉장히 불편하시리라고 믿습니다. 이게 이렇게 될, 이렇게 장기화될 거라는 생각을 별로 안 했었고요. 그리고 지금 이 순간에도 또 계속 바이러스 때문에 고통을 받고 계신 분들이, 그리고 고생하시는 분들이 있기 때문에 어느 정도까지 이 사태가 계속 이어질지는 전혀 알 수가 없습니다. 내년도에 대학교에 입학하시는 입학 정원이 크게 감소하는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어차피 저출산의 영향이 이제는 대학교 입학 정원까지 이렇게 계속 이어지고 있는 건데요. 바이러스 문제하고 더불어 가지고 아마도 온라인 수업하고 오프라인 수업하고 한 삼, 사 년 뒤에 온라인의 어떤 체제가, 시스템이 정착이 된다고 하면 온라인과 오프라인 체제가 어느 정도 병행해서 가지 않을까 싶은 게 저희의 생각입니다. 어린이집이나 유치원, 그리고 초중고등학교를 비롯해서 대학교와 대학원까지 비대면 수업, 이른바 뭐 실제로 한 공간이나 뭐 시간에 만나지 않고 수업하는 것에 대해서 고민을 하고 계실 텐데요. 어차피 입학 정원이, 대학교 입학 정원이 감소된다고 하고 사이버 교육이 이미 온라인 교육이 십오 년, 이십 년 전부터 꾸준히 진행되고 있다는 점을 볼 때 충분히 온라인과 오프라인 수업이 병행의 여지가 있다는 점을 말씀을 드리겠습니다. 왜냐면은 이게 우리가 처음으로 온라인 수업을 이, 올해 시작했다고 하면은 모르겠는데 이미 온라인 영상, 뭐 홈페이지나 이런 곳에 그 게시된 각종 영상들이나 만화, 뭐 인포그래픽 등등의 가벼운 교육부터 상당히 깊이 있는 교육까지, K-무크까지를 들 수 있겠죠. 온라인으로 좋은 교수님들의 강의를 들을 수 있는 뭐 K-무크까지가 있기 때문에 온라인, 온라인으로 교육을 하는 것 자체에 대해서는 문제가 별로 없을 거라고 보고요. 특히 우리나라는 이제 그 대학교, 고등학교, 뭐 입시라는 게 이미 다 있는 거기 때문에 뭐 흔히 말하는 학원에서 동영상 강의를 듣고 자란 분들이 이제는 이십 대, 삼십 대에 이르렀기 때문에 온라인 강의가 어색하지 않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온라인과 오프라인이 뭐 빠르면 이, 삼 년, 뭐 길게는 사, 오 년 내에 오, 이 온라인과 오프라인 교육이 병행체제로 간다는 게 제 생각이고요. 그리고 이제 만에 하나 나중에라도 또 이런 큰 세계나 한 국가를 뒤흔들 만한 어떤 재난이 있을 경우를 대비해서 분명히 온라인의 어떤 온라인 교육은 커지고 더 정교해지지 않을까 싶습니다. 그런데 이게 온라인 교육과 오프라인 교육이 이렇게 저 시스템으로 잘 연결이 되다, 된다고 하더라도 실제로 교육을 하는 사람의 어떤 본질은 별로 바뀜이 없는 것 같습니다. 오히려 너무나 많은 정보나 너무나 많은 그 소식들, 수많은 정보와 소식들이 지금 온라인에 난무하고 있는 상황에서 실제로 교육을 하시는 모든 분들, 뭐 그게 어떤 거를 교육하든지 상관이 없습니다만 교육을 하는 모든 분들 입장에서는 좀 더 그래도 좀 진실, 사실, 뭐 변하지 않는 어떤 이런 이야기들을 좀 해두, 해주실 필요가 있지 않나 싶습니다. 왜냐면은 뭐 교육을 하시는 분들이 어차피 그, 그게 본래 이제 업무 일이다 보니까, 업무고 일이다 보니까 이 뭐 어떤 것이 뭐 이렇게 좋은 건지 나쁜 건지 뭐 흔히 말해서 갈래, 갈래를 좀 구분해 줄 수 있는 역할만 하더라도 그 듣는 사람, 학습하는 입장에서는 도움이 되지 않을까 싶어요. 그리고 의외로 온라인 수업이 익숙한 분들이 많기 때문에 그것을 통해서 자라온 사람들이 많기 때문에 이제 온라인 수업을 어떻게 하면 잘할 수 있을까, 잘 해야 하는가에 대한 의문을 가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이 영상에서 오늘 말씀드리고 싶은 거는 뭐 포스트 코로나 이후에도 온라인과 오프라인 수업이 고등교육에서도 병행될 가능성이 높다라는 점, 그리고 의외로 온라인 수업을 보고 듣고 배운 사람들이 이제 이십 대와 삼십 대에 진입하고 있다는 점, 그래서 교육을 하시는 모든 분들이 뭐 저를 포함해서요, 좀 더 그 수많은 정보나 자료를 좀 적절하게 구분해주고 좀 더 갈래를 좀 맞춰주는 그런 역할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게 이제 오늘의 영상에 저의 이제 드리고 싶은 말씀입니다. 이게 그리고 그 온라인 교육이 듣는 사람도 그렇지만 또 온라인 교육을 하는 사람들도 이게 지금 보통 문제가 아니더라고요. 뭐 개인이 만약에 처음부터 끝까지 준비한다고 하면 이게 결코 만만한 일이 아니고요. 또 누군가가 교육을 지원해 준다고 하더라도 비용과 노력과 시간이 상당히 소모가 됩니다. 물론 이제 배우는 사람 입장에서도 마찬가지죠. 영상을 꾸준히 나누어서 볼지 아니면 한꺼번에 몰아서 봐야 될지, 그리고 교육 내용에 따라서 이른바 컨텐츠에 따라서 학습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좀 감을 못 잡으시는 게 전 당연하다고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온라인과 오프라인 수업이 교육이 병행된다고 하면 어떤 식으로 가르치고 어떤 식으로 배워야 될지에 대한 좀 쉽고 직관적인 형태의 어떤 합의가 또는 뭐 지침이라든가 이런 게 있었으면 어떨까 싶은 게 저의 생각입니다. 뭐 미래를 예측하고 이런 것은 뭐 함부로 할 수 있는 얘기는 아니지만 제가 몇 개월 동안 온라인 강의를 해보니까 네, 드는 생각이었습니다. 다음번에도 실제 대학교 수업을 하다가 시간이 좀 남게 되거든 이런저런 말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감사합니다.